안녕하세요. 강문혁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을 신고할 때 회사에 신고하는 게 나은지 아니면 노동청에 신고하는 게 나은지 이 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직장 내 괴롭힘 사건에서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근로자가 회사에 신고할 수 있는 건 당연한데 노동청에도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을 신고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어디에 신고하는 게 피해 근로자 입장에서 유리한지, 어떤 방법이 더 괜찮은지를 변호사에게 묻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뭐 회사에 신고하면 더 좋습니다, 노동청에 신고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, 이렇게 딱 결론을 내릴 정도로 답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그 차이점을 좀 설명드리고 어떤 방법을 선택하는 게 본인한테 더 잘 맞을지를 좀 생각해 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주제를 오늘 다뤄보려고 해요. 우선 어, 근로기준법에 직장 내 괴롭힘을 금지하는 그런 행동을 하지 말 것을 규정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회사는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을 인지하게 되면 지체 없이 조사를 할 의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노동청에 신고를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? 기본적으로 직장 내 괴롭힘 사건 자체가 노동 형사 사건으로 취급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신고한 사람, 피해 근로자로 주장하는 사람을 불러서 조사를 한 다음에 회사에 개선 지도 공문을 보냅니다. 이 점이 노동청 신고 사건에 있어서 어, 특이점이에요. 그 공문이 뭐냐? 개선 지도에 관한 공문인데요. 즉 사업장에다 어, 이러이런 점은 좀 개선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어, 이렇게 행정 지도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. 이게 어떤 범법 행위를 했을 때나 근로기준법을 위반한 불법 행위를 했을 때 강제력이 있는 이행명령하고는 좀 달라요. 일종의 권고사항인데 그 공문을 받은 회사 입장에서는 부담이 확 되는 거죠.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이 신고됐다고 공문이 오고 기간을 딱 정해서 조사를 제대로 실시한 다음에 그 결과를 보고해 주세요. 이렇게 공문이 옵니다. 그러면 일반 사기업 입장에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. 이 점이 사실은 노동청에 신고했을 때와 회사 자체에 신고했을 때 근본적인 차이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노동청에 신고가 들어온 직장 내 괴롭힘 사건에 있어서는 조사 의무가 있는 회사가 개선지도 공문을 받기 때문에 조금은 더 압박감을 느끼고 조사를 충실히 할 가능성이 조금은 더 높아진다라고 생각해요. 어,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. 장점이 분명히 있어요. 다만 어, 좀 반대로 생각해 보자면 노동청에서 먼저 신고서 접수하고 조사를 받은 다음에 개선지도 공문이 가서 또 회사에서 본격적으로 조사를 받게 돼요.
즉, 시간이 더 delay 된다라는 것이죠. 그런 점에 있어서는 피해 근로자 입장에서는 답답함을 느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서두에 어느 방법이 꼭 더 좋다라고 정답이 정해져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. 회사에 바로 신고하면 피해 근로자가 원하는 뭐 분리조치가 더 빨리 이루어질 수도 있고 더 신속하게 결론이 날 가능성도 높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차이점을 이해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제 개인적인, 여기서부터는 좀 개인적인 경험담인데요. 어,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규모가 큰 회사다 하면 저는 꼭 노동청에 먼저 신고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. 회사에 바로 신고하면 내부 프로세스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어, 신속하게 조사를 하고 그에 상응하는 조치들도 빨리 취해줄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규모가 작은 영세한 사업장이다 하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회사 자체가 직장 내 괴롭힘 사건을 다뤄본 경험이 굉장히 없을 수 있어요. 어떻게 이 사건을 처리해야 되는지 굉장히 막막해하고 좀 귀찮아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회사에 바로 신고했을 때 원하는 만큼 사건이 제대로 진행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런데 이 경우에 노동청에 신고를 하면 노동청 근로감독관으로부터 개선지도 공문을 받게 되기 때문에 사건의 심각성을 더 잘 깨달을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회사 자체 내에서 조사를 할 어떤 여력이 안 되면 외부 전문가, 즉 변호사와 뭐 노무사 이런 외부 전문가를 불러서 조사를 대행하게 한다거나 조사 보고서를 작성하게 한다거나 이렇게 사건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. 그러면 사업장이 좀 영세하고 노하우가 없더라도 사건을 제대로 진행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피해 근로자가 속한 회사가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, 내부 시스템은 어떤지, 프로세스가 갖춰져 있는지 이런 점들을 의뢰자를 통해서 좀 파악한 다음에 솔루션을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강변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